안녕하세요, 피그렛입니다. 오늘은 플스파이브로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오픈월드 게임 탑 텐을 준비해봤습니다. 탑 텐의 선정 기준은 플스파이브가 출시된 이천이십 년 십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시월까지 출시된 오픈월드 게임들 중 메타크리틱 점수와 오픈크리틱 점수를 합산해서 가장 높은 순으로 탑 텐을 선정해보았습니다. 유저 점수가 아닌 평론가 점수를 합산한 결과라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그럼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 게임은 폴란드의 게임 개발사 테크랜드에서 개발한 다잉라이트 시리즈의 두 번째 작품으로 이천이십이 년 이월 사일에 출시한 일 인칭 오픈월드 액션 서바이벌 게임인 다잉라이트 투 스테이 휴먼입니다. 오픈월드를 기반으로 방대한 맵의 각종 구조물을 파쿠르를 활용해 기어오르고 뛰어넘으며 이곳저곳을 자유롭게 누빌 수 있습니다. 전작보다 다채로워진 액션과 향상된 자유도, 그리고 색다른 모습의 좀비 아포칼립스 세계를 그려내면서 유저에게 충분한 재미를 제공해줍니다. 좀비들의 추격을 파쿠르 액션을 통해 따돌리고 화려한 액션을 펼치며 적들과 근접 전투를 펼칠 수 있다는 점, 패러글라이딩 액션이 더해지면서 더욱 자유도를 부각시킨 점, 그리고 유저의 선택에 따른 멀티 엔딩을 감상할 수 있는 등 매우 다양한 즐길거리가 추가되면서 오픈월드 게임의 재미도 잘 살려냈습니다. 하지만 게임 자체는 매우 재미있지만 많은 버그와 빈약한 스토리로 인해 엔딩에서 느껴지는 아쉬움이 많다는 평이며, 차세대 기기에서도 그래픽이 그렇게 뛰어나지도 않고 출시 초기에는 버그도 굉장히 심해서 부정적인 평가를 많이 받았습니다. 또한 맵 곳곳을 복사 붙여넣기 한 것 같은 파밍 시스템이 전작의 게임 플레이를 기대했던 사람들에게 실망감을 안겨주기도 했습니다. 다음 게임은 유비소프트판의 젤다 야숨, 즉 유숨이라고 불리는 게임인데요. 유비소프트 퀘벡이 개발한 오픈월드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 이모탈 피닉스 라이징입니다. 예상대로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의 영향을 받은 부분이 많이 눈에 띈다는 평가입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를 영리하게 인용한 스토리 구성은 호평을 받았는데요. 그리스 로마 신화에 조금이라도 관심 있던 유저라면 친숙한 에피소드들을 곳곳에 삽입하여서 흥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유비소프트 게임들처럼 무겁고 진지한 스토리를 다루는 것이 아니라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밝고 유쾌한 분위기로 구성되어 있으며 스토리와 캐릭터가 일관되게 짜임새가 있다는 평가입니다. 또한 활력 시스템을 채용한 파쿠르와 날개를 사용한 비행 덕분에 빠른 속도감을 느낄 수 있으며 간편하면서도 캐주얼하게 잘 짜여진 액션과 복잡하지 않은 스킬 구성, 그리고 패드 버튼 배치도 적절해서 각종 스킬과 콤보를 통해 시원시원하게 치는 맛이 있습니다. 하지만 컨텐츠가 잡다하게 많고 반복적인 구성이라 쉽게 질린다는 기존의 유비식 오픈월드의 문제점을 그대로 반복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게임을 풀어나가는 퍼즐 구성에 있어서도 동일한 패턴의 반복이라 지루하다는 평가가 많고 적들의 특징도 잘 묻어나지 않으며 캐릭터 디자인이나 연출 부분, 그리고 최적화 등에 있어서도 부족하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유저 취향에 따라 호불호는 갈리지만 베이스가 된 젤다의 야숨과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의 우수한 작품성 덕분에 기본적인 완성도는 갖춘 게임이라는 평가이며, 처음 공개되었을 때는 야생의 숨결 짝퉁이라는 평가를 받았지만 실제 플레이해본 유저들의 평가는 젤다 야숨은 아니고 그렇다고 어쌔신 크리드와도 다른 독자적인 개성을 지녔다는 평가입니다. 다음 게임은 용과 같이 스튜디오에서 개발한 저지 아이즈 사신의 유언 후속작으로 삼 인칭 오픈월드 서스펜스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 로스트 저지먼트 심판받지 않은 기억입니다. 기본적인 스토리는 왕따 가해자들이 오히려 잘 먹고 잘 살고 피해자들은 트라우마로 인해 이후에도 고통을 겪기에 이를 직접적으로 심판해야 된다와 법으로 해결해야 된다는 입장이 상충되면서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스토리 설정 자체도 좋고 전개의 몰입도도 좋으며 청소년기의 왕따라는 현실적인 문제를 소재로 삼아 차근차근 이야기를 풀어나가는데 용과 같이 스튜디오 특유의 사회 비판적인 묘사들이 작중 곳곳에 잘 녹아 있습니다. 인게임 요소들의 경우 배틀 액션이나 새로 추가된 청춘 드라마가 긍정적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배틀 액션은 확실히 전작에 비해 화려해져서 소위 말하는 때리는 맛이 많이 납니다. 본편의 서브 컨텐츠인 청춘 드라마는 진중한 느낌의 메인 스토리에 비해서 비교적 밝은 분위기 속에서 부담없이 즐길 수 있다는 점과 풍부한 분량을 자랑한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오픈 월드로 구성된 이번 시리즈의 주 무대인 요코하마 이진주를 돌아다니며 다양한 서브 퀘스트들을 수행하는 재미도 느낄 수 있습니다. 탑 세븐을 장식한 게임은 굉장히 유명한 시리즈 작품이죠. 바로 유비소프트 몬트리올에서 개발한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 열두 번째 메인 시리즈 작품인 어쌔신 크리드 발할라입니다. 고증에 철저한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답게 매우 훌륭한 고증으로 중세의 북유럽과 잉글랜드의 분위기를 그대로 잘 살려냈습니다. 비주얼적인 측면에서도 아름다우면서 현실적인 비주얼 퀄리티를 보여줍니다. 전투에 있어서도 전작에 비해 훨씬 역동적이고 박진감이 넘친다는 평이 많으며 곳곳에 위치한 보스들의 난이도도 전작인 오리진이나 오디세이에 비해 상당히 올라가서 보다 긴장감 있고 격렬한 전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주인공의 캐릭터들의 개연성이나 편의성 측면에 있어서 전작의 단점들이 많은 부분 개선되었습니다. 다만 목소리가 나오지 않거나 오브젝트에 끼거나 배가 날아다니는 등 게임 진행을 방해하는 버그가 상당히 많았으며 조잡한 스토리텔링과 너무 긴 플레잉 타임이 단점으로 꼽힙니다. 무엇보다도 유비소프트 특유의 반복적이고 단조로운 미션 디자인인 유비식 오픈 월드라는 부분이 단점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다음 게임은 메탈기어 시리즈의 제작자 코지마 히데오가 제작한 게임입니다. 택배 게임으로도 유명한데요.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사일에 출시한 삼 인칭 오픈월드 액션 시네마틱 어드벤처인 데스 스트랜딩 디렉터즈 컷입니다.
설정상 주인공 샘 포터 브리지스는 전설의 배달부로 불리는 만큼 택배를 배송하는 게 주 임무인 게임인데요. 여기에 배달 퀘스트를 통해 필요한 자원을 보수로 받고 tech tree를 올려서 새로운 장비를 생산할 수도 있으며, 도로를 비롯한 각종 인프라 시설 건설을 통해 각 지역 간의 연결성을 강화할 수 있어서 건설 경영 시뮬레이션적 요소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Easier and safe delivery is a cannon-like device that can launch your cargo over long distances. Trusted partner, the BuddyBot, has increased capabilities also.
광활하게 펼쳐진 주변 환경을 잘 살려낸 그래픽과 이에 어울리는 사운드가 매우 훌륭하며 세계관과 이에 따르는 분위기가 매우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Added jump ramp, enabling you to jump over valleys and crevices with ease.
또한 triple A급 대작임에도 독특하고 신선한 시도를 했다는 점에서 역시 좋은 평가를 받고 있고요. 하지만 호불호가 갈리는 생소한 플레이 방식에 더해 지나치게 많은 컷신과 부실한 스토리가 단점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이 게임은 코지마 히데오의 특성이 크게 드러난 게임으로 코지마의 개발 성향을 좋아하는 유저라면 더 좋아하겠으나 그렇지 않은 유저라면 더 싫어하게 될 텐데요.
You can leave the cargo carrying to your buddy. You can relax how to handle your weapon.
코나미 시절에는 회사의 간섭을 받으면서 개발한 코지마가 독립하면서 어떠한 주위의 간섭도 없이 자신만의 취향을 마음껏 드러낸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Level up your deliveries track. You can time attack, slam, or a connected online ranking.
다음 게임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게임인데요. 바로 인썸니악 게임즈에서 개발한 마블스 스파이더맨 시리즈입니다. 여기서는 마일즈 모랄레스 위주로 다뤄볼게요. 마블스 스파이더맨에서도 엄청난 호평을 받았는데 그 이후에 출시된 마일즈 모랄레스 편도 굉장히 많은 호평을 받은 게임입니다. 우선 게임의 볼륨이 전반적으로 크지는 않다 보니 전작인 마블스 스파이더맨의 후속작 느낌보다는 살짝 디엘씨 같은 느낌이 드는 게임인데요. 차세대 기기인 플스파이브의 성능을 잘 살려서 화려해진 그래픽과 함께 마일즈 모랄레스에서 추가된 베놈 어택으로 더욱 화려해진 스킬 이펙트와 연출 등으로 세련된 액션의 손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웹스윙 또한 듀얼센스를 잘 활용하여서 거미줄을 쏘고 활공할 때 그 느낌을 잘 표현해줍니다. 메인 퀘스트나 서브 퀘스트를 진행할 때 방대한 뉴욕 시내를 웹스윙을 쏘며 활보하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재미를 선사해주는 게임이죠. 다만 전작과 마찬가지로 반복적으로 찍어낸 듯한 유비식 오픈 월드라는 단점과 함께 보스전이 많이 단조롭고 특별한 것이 없어서 아쉽다는 의견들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아쉬운 부분은 짧은 플레이 타임인데요. 메인 스토리 기준으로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 분량이라서 몰입해서 즐기려고 하면 끝이 나버리는 느낌이라 아쉬워하는 유저들이 많습니다. 탑사를 장식한 게임은 타격감과 액션의 손맛이 매우 일품인 게임이죠. 바로 서커펀치 프로덕션에서 개발한 삼 인칭 오픈월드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 고스트 오브 쓰시마 디렉터즈 컷입니다. 원나라의 일본 원정 시기의 일본 쓰시마섬 전투를 배경 소재로 플레이어는 한 명의 사무라이가 되어 진정한 사무라이가 되어가는 정체성을 찾는 여정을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액션이 재미있고 그래픽이 뛰어나며 재미있는 부가 요소도 많이 있는데요. 특히 액션에 대한 평가는 여러 사무라이 액션 게임 중에서도 상위권이라는 호평이 많습니다. 맞고 반격하고 타격하는 기본적인 타격뿐만 아니라 다양한 기술들로 상황에 따른 전략 또한 펼칠 수 있기에 확실히 액션에 있어서 매우 큰 매력이 있는 게임이에요.
일본 시대극의 정서를 매우 매력적으로 묘사하였으며 대마도의 아름다운 풍경을 계절에 따라 감상할 수 있는 만큼 많은 유저들에게도 만족감을 선사해줬습니다. 이키섬 컨텐츠와 플스파이브용으로도 출시된 디렉터즈 컷의 컨텐츠에 대해서 만족하지만 마블스 스파이더맨처럼 추가로 돈을 내고 업그레이드를 해야 한다는 점에서 불만의 목소리가 있었습니다. 그것에 대한 여파로 고스트 오브 쓰시마의 경우 유저 평점이 구 점 일 점으로 매우 높은 수준이었으나 이키섬 컨텐츠가 추가된 고스트 디렉터즈 컷의 경우 유저 평점은 칠 점 이 점으로 평점이 상당히 떨어졌습니다. 자, 드디어 대망의 탑쓰리는 오픈월드 하면 떠오르는 게임 중 하나입니다. 바로 락스타노스가 개발한 지티에이 시리즈의 열네 번째 작품으로 이천십삼 년 구월 십칠일에 출시된 지티에이 파이브를 차세대 기기인 플스파이브에 맞춰서 출시한 지티에이 파이브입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십오일에 차세대 기기인 플스파이브에 맞춰서 포케이 해상도 지원, 최대 육십 프레임, 에이치디알, ray tracing을 비롯한 그래픽 상향, 빠른 로딩, 쓰리디 오디오, 듀얼센스 햅틱 피드백 등 구 세대 콘솔 특장 업그레이드가 대거 포함되어 출시되었습니다. 유저들이 긍정적으로 본 개선점으로 플스포 버전과 비교해서 텍스처가 선명해지고 프레임이 기존 삼십 프레임에서 육십 프레임으로 더 부드러워지고 안정적으로 개선된 점과 함께 듀얼센스 햅틱 피드백과 적응형 트리거를 잘 활용했다는 점을 뽑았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유저들은 광고했던 거에 비해 바뀐 부분이 크게 체감이 안 돼서 아쉽다는 의견인데요. 여기에 예전부터 락스타의 과도한 우려먹기에 지친 유저들은 극도의 불만감을 표출하며 유저 평점도 나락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도 현역인 지티에이 파이브가 워낙에 잘 만들어지고 세세한 디테일까지 잘 만든 재미있는 게임이라는 점은 부인할 여지가 없는 게임인데요. 이전까지 시리즈 최고 스케일의 맵을 자랑하던 산 안드레아스의 두 배가량 되는 맵의 크기에 육상을 넘어 해저의 지형까지 구현이 되어 있고, 컨텐츠 면에서도 사격, 레이싱, 부동산, 주식 등 굉장히 많은 즐길거리가 구현되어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에 출시해서 약 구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전세계에서 가장 잘 팔리는 게임 중 하나이며 전례 없는 콘솔 삼 세대에 걸친 이식, 이천십팔 년에는 누적 일억 장 판매 돌파 등 역대 엔터테인먼트 가운데 가장 높은 매출인 육십억 달러를 기록하는 등 비디오 게임 역사에 한 획을 남긴 작품입니다. 탑투를 장식한 게임은 지난번에 올렸던 평론가 탑텐과 유저 탑텐, 그리고 리뷰스 탑텐에 모두 이름을 올렸던 게임인데요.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에 기대를 한몸에 받았던 게임 중 하나죠. 바로 호라이즌 제로돈의 후속작으로 삼 인칭 오픈월드 액션 알피지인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입니다. 현재까지 출시된 플스파이브 게임들 중에서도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원 리메이크와 더불어 손꼽히는 수준의 엄청난 그래픽을 자랑하는 게임의 비주얼이 거의 만장일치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세계관을 충실하게 반영한 맵 디자인, 그리고 배경과 잘 어울리는 음향으로 스토리의 몰입감을 한층 더 높여줍니다.
또한 상황에 따른 다양한 스킬들로 인해 전략적으로 전투를 펼치는 재미가 부과되었으며 듀얼센스의 활용도를 아주 잘 활용한 게임으로 유저들에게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또한 전작인 호라이즌 제로 던에서도 오픈 월드를 통해 탐험의 맛을 기술과 원시 문명이 공존하는 세계관에 녹여낸 게 특징이었죠. 그런데 이번 호프워에서는 바다와 공중까지 그 범위를 넓히며 탐험의 깊이를 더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우선 바다의 경우 산소 마스크를 끼면 산소 게이지 없이 자유롭게 물속을 돌아다니는 것이 가능하며, 후반부에는 선잉을 강제 전환해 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방대한 지역을 공중 탈 것으로 돌아다니면서 맵을 자유롭게 탐험하고 이동의 편의성을 제시했다는 점에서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방대한 서사를 다루다 보니 초반부 스토리가 조금 지루하고 스토리 전개가 다소 난잡해서 몰입도가 떨어진다는 의견이 있으며, 무엇보다도 주인공인 에일로이의 외모 논란과 함께 다른 캐릭터들에 비해서 매력이 다소 떨어진다는 의견들이 보입니다. 자, 드디어 오픈 월드 게임의 대망의 탑 원은 올해 가장 핫한 게임이죠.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에 출시되어 전세계적으로 유저와 평단에게 큰 호평을 받은 게임입니다. 바로 소울 시리즈의 오픈 월드를 도입한 삼 인칭 오픈 월드 액션 알피지인 엘든링입니다. 전투 중심의 액션 알피지인 소울 시리즈의 오픈 월드라는 요소를 적절하게 가미하여 탐험적 요소와 함께 본연의 재미를 유지한 오픈 월드 디자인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소울 시리즈 고유의 분위기를 가진 맵과 개성 있는 몬스터, 엔피씨들의 사이드 스토리와 정교한 전투 같은 요소들을 넓은 필드 위에서 적절히 조합해낸 새로운 형태의 오픈 월드라는 평가를 받았으며, 증가된 지형 규모와 보스 몬스터 등 콘텐츠 자체가 전작들과 비교조차 되지 않을 정도로 압도적인 볼륨감을 자랑하여 탐험의 재미를 더해줍니다. 기존 소울 시리즈 팬덤 유저들 사이에서는 어려운 난이도를 잘 살렸다는 평가도 받지만, 전작들과는 다르게 초반부 플레이어의 능력치에 비해서 초반 필드의 난이도가 지나칠 정도로 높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특히나 극 초반부 보스 몬스터들의 능력치가 너무나도 높아서 트리가드는 환불가드, 특히나 끔찍한 흉조 멀기트는 환불의 흉조 밀키트라며 불리기도 했었죠. 호불호가 갈리는 소울 시리즈임에도 입문자들뿐만 아니라 기존 유저들까지 사로잡은 다채로운 육성과 공략, 그리고 전작에 비해 발전된 자유도 등에 있어서 엄청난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세이브 포인트, 점프와 탈것의 추가 등 더욱더 개선된 편의성과 함께 훨씬 더 발전된 스킬 이펙트 및 연출로 유저들로 하여금 재미를 느낄 수 있도록 하는 요소들이 많이 추가되고 개선되었습니다. 하지만 출시 초기에는 실행 버그와 키 씹힘 오류, 그리고 플레이하기 어려울 정도의 프레임 드랍과 서버 불안정 등으로 인해서 평가가 상당히 안 좋았으며, 무엇보다도 호불호가 갈리는 소울라이크 장르로 인해 유저 평점은 칠 점 구 점대로 평론가 평점에 비해서는 높지 않은 편입니다.
플스파이브로 즐길 수 있는 오픈월드 게임 탑 텐 어떠셨나요? 이외에도 세미 오픈월드 형태의 케나 브릿지 오브 스피릿츠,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파크라이 식스, 이번 시월에 출시한 고담 나이트, 그리고 세인츠로우가 점수로는 뒤를 잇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플스파이브로만 즐길 수 있는 독점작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즐겜하세요. 피그렛이었습니다.